안녕하세요. 좋은 봄날입니다. 계절은 봄날입니다만 미세먼지 때문에 우리가 바깥에서 봄을 즐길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시간들이겠죠. 앞에 보이는 이 조각품은 제 며느리가 제 칠십 세 생일 때 파티에서 세워준 소, 소품입니다. 인생은 지금부터라는 말이 아래쪽에 표시되어 있습니다. 참 우리는 유수와 같은 세월을 살고 있고, 제가 칠십을 맞았지만은 지나간 세월은 너무도 빨랐어요. 어느 순식간에 지나간지 모르겠어요. 엊그제 제가 초등학교를 다녔던 것 같은데 벌써 <laughs> 이런 살이 되었다니 참 빠릅니다. 칠십 년의 세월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는데 앞으로 제가 백 살까지 산다고 하더라도 뭐 그럴 리야 없겠지만은 산다고 하더라도 그 시간은 너무나 순식간에 순식간에 지나갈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 없잖아요. 이런 살에 접어들면서 요즘 많이 느끼는 것이 참 모든 것이 후회스러웠다. 참 후회스러운 점만 자꾸 되죠. 아, 그러지 않았어야 할 텐데. 이런 생각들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에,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칠십 년 동안 어떻게 보면은 참 열심히 살아왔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또는 안산을 위해서 살아왔다고는 하지만은 때로는 너무도 사소한 일에 많이 매달린 것 같은 그런 부분도 실상 없지도 않습니다. 너무 사소한 것에 우리가 매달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대범하게 넘겨야 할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스트레스를 받았던 일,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아, 혹시 우리 이 보이시죠? 이게 치약인데, 이 치약 짜는 어떤 습관 때문에 안 사람하고 다툰 일은 혹시 없으신가요? <laughs> 보통 우리 남성들은 그냥 앞부분에 이렇게 늘 꾹 짜고, 어, 칫솔질을 하잖아요. 어떻게 보면 뒤쪽부터 차분히 짜서 들어가야 되는 게 <laughs> 맞을 겁니다. 에, 그런 생각을 하는 안 사람은 남편이 아무렇게 짜는 치약을 보면은 신경이 굉장히 곤두설 거예요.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거죠. 에, 사실 어느 부부는 이 치약 짜는 이 버릇 때문에 이혼을 한 사람도 실제 있다고 그럽니다. <laughs> 아, 이 치약 짜는 그 버릇 자체가 가정생활을 파탄내야 될, 부부관계를 파탄내야 될 그런 중요한 건은 아니잖아요. 그러나 그곳에 너무 우리 집착하다 보면은 자꾸 더 그런 쪽에 빠지게 되고, 그렇게 치약을 짜는 그 남편이 자꾸 미워지잖아요. <laughs> 미워지고, 그러다 보니까 자꾸 과거에 잘못했던 생각이 다시 곁들여지고, 이러다 보니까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생각이 돼서 결국은 헤어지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죠. 어, 저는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하지만은 실제 치약 짜는 그 버릇 때문에 이혼을 한 부부가 세상에 있습니다. 남의 일이 <laughs> 아닌 것 같아요. 그렇잖아요. 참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어, 미묘하기도 하고 정말 평범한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음, 저 사람은 왜 치약을 꼭 저런 식으로 짤까? 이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. 언제 봐도 저 사람은 일에 앞뒤가 없었어? 이런 생각도 하게 되죠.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꼭 저렇게 치약을 짠단 말이야? 어떻게 보면 나를 괴롭히려고 하는 것 같은 생각도 많이 하게 되죠. 그렇잖아요. 이런 생각들이 사소한 일에 자꾸 겹치게 되다 보면 자기 자신도 감당할 수 없는 커다란 스트레스 속에 빠져들고 도저히 헤어날 수 없는 상황으로 번지게 되는 것이죠. 우리는 이제는 짧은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. 남은 시간이. 그리고 이 인생 자체가 백 세를 산다고 하더라도 수억급의 지구의 시간에 비하면 너무나 아주 작은 점 하나를 지나가는 것 같잖아요. 이거는 젊은 사람이나 나이 든 사람이나 똑같을 것입니다. 무한한 우주의 속에서 백이십 살 살고 백삼십 살 산다고 해도 그 기간은 너무 짧은 거죠. 정말 우리가 스트레스 받고 화내고 할 그런 시간이 없다고 생각이 돼요. 이제 우리는 너무 사소한 것에 매달림으로써 우리 스스로를 스트레스, 스트레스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그런 삶에서는 벗어나는 것이 좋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나이가 들면서 이제 철들어가나 봅니다. 여러분, 올 봄에도 정말 멋진 환하게 웃는 그런 봄날이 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